와, 상자가 정말 큰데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볼게요. 따다다단딴, 오, 따다다단. 와, 역시 신문지 한가득. 또 다치지 말라고 이렇게, 다치거나 또 상하지 말라고 이렇게 신문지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박스가 너무 커가지고 아래로 내려놓고 하나씩 물품을 꺼내면서 좀 소개를 해볼게요. 오, 여기 안에 톱밥이 들어있네. 자, 첫 번째로 뭐야 이거? 온도계. 안쪽에 여기 이렇게 붙이는 게 있네. 붙여놓고 사육통 안에 온도를 재는 건가 보다. 오, 수족관 온도계인데 곤충 사육통 안에도 하나 붙여놓으면 좋겠네요. 이런 온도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 어릴 때 과학 시간에 이런 걸로 쟀었는데 요즘에는 다 디지털 온도계가 나와서. 그 다음에 방충 시트, 그 다음에 뭐 안내장. 오, 이제 여기에서 보내주신 놀이목 뭐 큰 것도 있고 이렇게 먹이구도 보내주셨고, 자, 요거는 산란목, 장수풍뎅이는 산란목 없어도 알을 잘 낳기 때문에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세트 구성에 들어있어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요런 거 겉껍질 수피라고 하죠. 요거 뜯어가지고 요 장수풍뎅이들 사육장 안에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사슴벌레 키울 때 잘 가지고 있다 키울 때 가수해가지고 물 가득 머금게 해가지고 사슴벌레 산란할 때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득템 좋아요. 그리고 이 안에 장수풍뎅이 암수를 같이 넣어주셨습니다. 와, 난리 났다 얘네. 자, 이렇게 세워놓을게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젤리, 그 다음에 장수풍뎅이들 통에 넣어줄 톱밥, 네, 톱밥까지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사육통 안에 쓸 수 있는 온도계, 방충 시트, 놀이목 2개, 이거는 먹이구, 산란목, 장수풍뎅이 암수, 설명서, 젤리, 톱밥, 사육통 특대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까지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장수풍뎅이는 크기가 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큰 통에다가 키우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곤충 키우기 2탄, 우리 장수풍뎅이를 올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수풍뎅이는 제가 한 4년 전에 키우고 안 키웠던 것 같아요. 이유는 장수풍뎅이가 좀 수명이 짧고요, 사슴벌레보다. 아무래도 죽으면 저도 슬프고 우리 친구들도 슬프니까 그래서 계속 사슴벌레를 키웠었는데 올해 장수풍뎅이를 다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얼른 우리 친구들이 답답할 것 같으니까 꺼내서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옆에다가 놓을게요. 짠! 요 통은 제가 그 사슴벌레를 키우던 통인데 새로 받은 사육통에는 이 톱밥을 높게 깔아서 산란 세팅을 해줄 거고요. 이 통은 우리 친구들이 장수풍뎅이를 관찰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사육통입니다. 이 통의 바닥에 보시면 코코넛 bark 영상 올라갈 건데 이 발우톱밥보다는 영양분이 없기 때문에 날파리나 잡충들이 안 생겨서 지금 이제 관찰용으로는 코코넛 bark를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
얇게 깔아가지고 이 장수풍뎅이들을 밑으로 숨어도 우리 친구들이 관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일 우리 친구들이 장수풍뎅이가 왔으니까 관찰할 수 있도록 이 통에다가 장수풍뎅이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사육통 안에다가 톱밥을 넣고 산란 세팅을 미리 해놨다가 이 통에서 이 통으로 장수풍뎅이들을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계획이 어마어마하지요? 그러면은 일단 우리 장수풍뎅이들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빨리 꺼내줘야 될 것 같아요. 먼 길 오느라 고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분은 어느 정도 맞춰진 상태라서 바로 우리 장수풍뎅이 친구들을 꺼내볼게요. 오, 장수풍뎅이 수컷 크기도 크고, 와, 튼튼해. 역시 장수풍뎅이 네 맛이지. 자, 여기다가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크다. 수컷 오느라 고생했어요. 다친 데도 없고, 네, 건강합니다. 여기 뭐지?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암컷 친구 한번 꺼내볼게요. 암컷. 네, 암컷도 안쪽에 건강하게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톱밥에 파묻혔어. 오, 잡았어. 장수풍뎅이 암컷. 바로 파고든다. 아니, 수컷은 지금 밥 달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밥통 앞에서 나오질 않네. 먼 길 오느라 고생했으니까 얼른 밥을 하나 까줘야겠다. 빨간색 젤리. 아, 신선한 우리 젤리를 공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얀색 젤리는 우리 암컷 친구를 위해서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효톱밥은 영양가가 많기 때문에 벌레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충 시트를 꼭 해줘야 됩니다. 네, 일단 산란 세팅을 하려면 알을 낳을 수 있는 공간인 톱밥을 높게 깔아줘서 알을 많이 낳도록 하고요. 지금 이 정도 되게 수분이 없네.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많이 보여드렸는데 물을 얼만큼 넣어줘야 되냐고 항상 물어보시던데요. 일단 하고 보여드릴게요. 한 번에 물을 많이 넣어서 필요 이상으로 물이 들어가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조금씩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까지 흙과 물이 잘 섞이도록 깊이 깊이 물을 조금 더 넣으면 좋겠다. 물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어느 정도 수분이 맞춰진 것 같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렇게 톱밥을 한 손에 쥐었을 때 이렇게 살짝 뭉쳐지는 정도, 꽉 쥐었을 때 물이 밑으로 흐르면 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랑 이름도 지어주고 관찰을 하다가 여기에 우리 장수풍뎅이 암컷 수컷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수분도 맞춰지고 한 높이가 한 10cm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욕심 같아서는 요 정도 조금 한 1, 2cm 더 넣고 싶은데 일단 요 정도, 네, 요 정도만 욕심 부리지 않고 톱밥을 맞춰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놀이목도 넣어주고 이런 거 먹이고 이렇게 넣고 눌러주면 요건 이제 산란 세팅. 장수풍뎅이 암컷 수컷이 밥도 먹고 놀면서 짝짓기도 하고, 그러면 밑에 알도 많이 낳겠죠? 장수풍뎅이 알을 받아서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높게 발효톱밥을 넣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놀이목을 왜 넣어야 하냐고 물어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슴벌레도 그렇고 장수풍뎅이도 그렇고 이따가 자기 혼자 딱 뒤집어졌어. 그러면 바둥바둥 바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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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시간이 오래 지나면 힘이 빠져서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옆에 붙잡고 일어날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놀이목을 넣어서 혹시 넘어졌을 때 발을 이 놀이목에 걸어서 올바르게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놀이목을 넣어주는 거예요. 저는 교실에 젠가가 많아가지고 젠가를 넣어줬었어요. 꼭 이런 놀이목이 아니더라도 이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들이 붙잡고 일어날 수 있는 것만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렇게 붙잡고 일어나거든요. 약간 빈 공간이 있어도 돼요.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 크기 때문에 통의 크기에 맞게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장수풍뎅이 친구들 만나가지고 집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관찰을 하다가 이 통으로 옮겨서 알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수풍뎅이 영상, 그리고 앞으로 나올 곤충 영상, 그리고 다양한 영상들을 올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